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2019년 아파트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경제적으로 좀 위기가 오지만은 그 아파트 가격은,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은 다 올랐습니다. 근데 그 외국을 이제 제쳐두고 2019년에 이게 아파트 가격이 폭등이 됐을까? 그 분석을 하려면은 그 과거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분석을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를 제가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명박 정부가 끝날 때쯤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와 추진하는 게 얼마나 틀린 건지 거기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는 아시겠지만 그 취임 이후부터 삐거덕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그때 광우병 사태 있었습니다. 소고기요, 미국산. 우리 보고 먹으라고 하고 본인은 안 먹었죠. 참 그때 보면 진짜 가관도 아니었습니다. 그 후로 이제 광우병 때문에 그 후로 일단은 언론도 장악한 거는 후에 다 나온 얘기고요. 이 부동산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이명박 정부의 그때 부동산 정책을 보면은 그 박근혜 때와 똑같은 게 뭐냐면은 이 경제가 위기가 왔을 때 경제로 푸는 게 아니라 다 부동산으로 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후유증이 너무 큰 거였거든요. 왜냐하면 부동산이라는 거는 인위적으로 제재를 하면 안 됩니다. 인위적으로 풀어줘도 안 되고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그 후폭풍은 엄청난 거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제 혹시 동영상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일단은 우리가 이제 보수도 있고 진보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 저는 그냥 부동산으로 객관적인 거로 설명드리는 겁니다. 보면은 2008년에 일단은 6월 달에 취등록세도 감면을 해주고요. 요때쯤 이제 광우병 사태가 이제 나면서 좀 일이 벌어진 건데요. 요거는 일단은 취득세 이제 그 감면을 한시적으로 해줬습니다. 미분양이 워낙 그때 심하다 보니까요. 그 후에 이제 보시면 8월 달에 수도권 전매 제한 기간을 완화해줬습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옛날에 공공택지 분양하고 민간택지 분양 이렇게 했을 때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공공택지 같은 경우는 85제곱미터 이하는 10년, 85제곱 초과는 7년, 민간에서는 이하는 7년, 그리고 초과는 5년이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된 게 이제 그걸 조금씩 이제 기간을 단축해 준 거죠. 제가 한번 이거 보면은 그것을 풀어준 게 공공택지 같은 경우는 이제 다 10년이었던 게 7년인 거고요. 7년이 5년이 된 거고, 민간택지 같은 경우는 85제곱미터 이하는 7년이었는데 그 5년, 그리고 초과는 3년이었습니다. 많이 줄었어요. 왜냐 그래야지 좀 부동산에 좀 활기가 뜰 거 아닙니까? 그게 나중에 후에 가면은 거의 1년 단위로 줄어들죠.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투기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일어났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재건축 의무 후분양을 폐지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 말고 저희 나라 말고 외국 같은 경우는 보면은 다 지어놓고 분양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야지 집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볼 수가 있잖아요. 우리 요즘 뭐 TV 언론들을 보면은 뭐 임대 아파트든지 뭐 분양하는 아파트 보면은 그 집에 다 들어와 살았는데 하자가 너무 많은데 해결을 안 해줍니다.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언론에서 덜 나올 뿐이지, 왜냐면 많이 나오면 자기 건설 이미지 이제 추락하니까 그렇게 이슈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왜 이게 그 의무 후분양을 폐지했냐면은 그 재개발하고 그 민간에 사는 그 사업하고 형평성이 안 맞다고 풀어줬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저는 제가 중개업을 하고 있지만 중개업 하는 사람이나 이제 일단은 뭐 건설하신 분이나 또 뭐야 저기 그 분양하시는 분들은 후분양이 좋습니다. 아니 선분양이 좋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돈이 덜 들어요. 일단 맨 처음에 그 뭐 SH나 LH에서는 이제 그 입찰이 들어가면은 그걸 받을 때 10%만 있으면 됩니다. 나머지는 대출 받으면 돼요. 어차피 그리고 분양할 거 아닙니까? 그 돈이 들어가는 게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자기 돈이. 들으시면 안 좋겠지만 저는 솔직히 후분양이 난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이렇게 가야 돼요. 그리고 9월 19일 날 이제 뭐 이렇게 보금자리 주택을 했는데요. 이게 아마 리먼 사태 이후로 이제 발표한 겁니다. 그리고 그때쯤 전에 광우병 사태가 터진 거고요. 밑에 내용이 좀 잘렸는데요. 보면은 이 리먼 사태 이 경제적으로 경제로 풀어야 되는데, 이 보면은 투기과열 강남 3구를 제외해서 투기과열 지구하고 투기 지역을 해제했습니다. 뭐 강남 3구는 뭐 워낙 제재 대상이 심하니까 거기까지 풀어주지 못하고 나중에 그거까지 다 풀었어요. 이거로 이 리먼 사태에 지금 일어난 경제 위기를 이걸로 풀었습니다. 투기를 과열하고 투기 지역을 해제했어요. 왜냐면은 부동산이 좀 그래도 좀 활발하게 움직여야지 조금 나라에 대한 그 데미지가, 그리고 자기가 본인에 대한 일단 경제적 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나라 이제 리더로서 이게 있어야 되는데 그걸 아니라 이게 강력한 걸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 일이 터지면은 다 부동산으로 해결했어요. 참 대단하신 분이죠.
그리고 나서 2009년에 보시면은 2월 달에 좀 좋은 얘기예요. 이거 딱 보면은 주택 청약 종합저축을 신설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큰 게, 저는 그전부터 제 동영상 들으신 분들 알겠지만은 이 도시형 생활주택 주택법을 개정했습니다. 제 내용을 정확하게는 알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제가 적어놓은 게 있는데요. 왜냐면 제가 그 전부터 이제 부동산을 했지만은 그 2009년 2월 달에 도입한 건데요. 늘어나는 1인 2인 가구의 서민 주거 안정 대책으로 주택법을 개정해 도입했습니다. 당시 이제 뭐 저렴한 주택을 신속하게 공급한다는 그 명분이 있었는데 이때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건설을 하시는 분들도. 이명박이 그 전문이 어디입니까? 건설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 했던 게 도시형 생활주택을 도입시키면서 주차장 기준을 완화시켜줬습니다. 제가 전에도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그 오피스를 비교하면서 절대 도시형 생활주택 사지 말라고 한 이유가 세대수에 비해서 주차 대수가 너무 모자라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분양 받으신 분들은 나중에 팔 수가 없습니다. 임대도 잘 안 나가요. 처음에는 초창기는 신축이니까 좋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임대 넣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월세도 떨어지고요. 수익률도 바닥입니다. 그리고 소음 기준도 완화시켜줬어요. 미친 거죠. 그리고 건축물 간 거리도 대폭 완화시켜줬습니다. 규제해줬습니다. 규제를 완화시켜준 거예요. 그러니까 건축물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보통 여기 보면 도시건설 때 보세요. 딱딱딱딱 붙어있던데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관리사무소하고 원래 보통 오피스텔이나 딴 데 보면 관리사무소가 의무적으로 있어야 되고 부대시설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의무도 면제해줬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잘 들어보세요. 이러면서 고시원 같은 것도 쉽게 짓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오피스텔 제가 관련된 거 많이 올리는데 우리가 이제 그 건축법상 용도를 보면은 고시원, 근린생활시설 되게 많습니다. 그걸 왜 하냐? 이 도시형 생활주택 똑같이 주차장을 완화시켜줬어요. 주택으로 건축법상 짓게 되면은 저기 주차 대수가 많아야 되니까 편법을 많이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서울뿐만 아니라 수도권, 지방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지화됐습니다. 서울에 사람이 많잖아요. 1인 가구도 많아졌습니다. 근데 주차 대수가 너무 부족해요. 왜냐면 주차장을 안 만들어도 되게 만들었거든요. 어마어마한 사람이에요. 지금 보면 후유증이 엄청 큽니다. 진짜 여런데 여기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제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실 거예요. 주차할 될 데가 없어요. 혹시 주차될 수 있으면 돈 5만원 또 받아요. 5만원, 10만원. 왜냐 서울에는 주차할 곳이 귀하다 보니까 그 온는 주인이 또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 위기가 오다 보니까 뭐 단지 조기 입주시키고 분양 물량도 조기 공급해 버렸습니다. 경기가 안 좋으니까 다 이걸로 풀고, 우리 시간 지나서 보면은 이명박 정부 때 비리가 엄청 많았지 않습니까? 4대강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자원외교 하면서 우리나라 국가를 다 빼먹고 우리 이제 그 자원 쪽에 있는 우리 공공기업들 다 망하지 않았습니까? 그걸 다 눈 가리고 아웅하려고 부동산으로 푼 겁니다. 그래서 8월 27일 날 보금자리 주택을 공급 확대했습니다. 그때 생애 최초 주택 청약제는 솔직히 좋아요. 그거를 이제 뭐 신혼부부나 일반 분양하는 부분을 좀 줄여가지고 이쪽을 좀 많이 했죠. 그리고 그런데도 이제 조금 더 그러니까 9월 10일 날 뭐 DTI나 이렇게 강화를 시켰습니다. 후에 다 풀려요. 2010년으로 가면요. 뭐 그때도 4월 달에 주택 미분양 해소 거래 활성화 방안을 해가지고 주택 보증 환매 조건부 매입을 확대했습니다. 딱 말 들으면 좋은데 이게 어떤 거냐면요. 나라가 그 건설사에 이제 미분양이 엄청 그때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좀 망각의 동물이라 10년이라는 세월이 넘게 지났잖아요. 그때 이명박 정부 때 제일 큰 게 뭐였냐면은 미분양이 대규모로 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명박 정부가 어떻게 했냐면요. 보면은 이제 미분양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일단은 정부, 그러니까 나라에서 그걸 삽니다. 대신 분양가 대비 50% 이하로 삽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걸 하게 되면 여기 건설사에도 취등록세 내야 되고요. 일단 여러 가지 세금이 나가다 보니까 이건 배가 배꼽보다 더 큰 거예요. 그래서 그 건설사들이 그 나라한테 환매로 판 게 별로 없습니다. 특히 수도권 근처에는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나왔던 유행했던 게 땡처리입니다. 땡처리. 그러다 보니까 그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컨설팅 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쩐주가 돈이 있는 쩐주를 하나 물고 컨설팅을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땡처리가 나온 거를 삽니다. 사가지고 조금 올려서 팔아요. 그러니까 수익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때도 이제 땡처리 받았던 그 근처에 있는 이제 중개업소들이 물건을 눈을 부르트고 했어요. 왜냐면 수수료를 많이 주다 보니까 단위가 1000단위 이상을 줬거든요. 그래서 그때 많이 유행했습니다, 이게요. 그리고 8월 29일 날 뭐 보면 이렇게 DTI 한시적으로 해줬습니다. 이렇게. 뭐 이거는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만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2011년 2월 3일 때 큰 게 뭐냐면요.
내가 추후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투기를 하라고 아예 그냥 했습니다. 취득세 연말까지 감면해주고요. 분양가 상한제 일부 폐지했습니다. 나중에 다 폐지를 하지만요. 그리고 그해 겨울에 보면은 투기 과열지구를 해제했습니다. 웬만한 데 다 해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 경기와 경제와 모든 거는 다 일맥상통을 하는데, 그때 어떤 시기냐에 따랐는데, 그때는 이제 경기적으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이유는 나중에 아시잖아요. 고가를 다 빼먹었거든요. 그 눈 가리고 앙호하려면 일단 언론도 장악했고요. 그러니까 부동산으로만 한 겁니다. 절대 풀면 안 되는 투기 과열지구 이런 거 다 해제하고 분양가 상한제 폐지하고 일부. 이게 나중에 다 이 아파트 폭등을 일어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2012년 보시면은 어마어마하죠. 이제 마지막 해인데 보십시오. 투기지역 해제하고요. 그리고 DTI도 확대합니다. 그러니까 투기하라는 뜻입니다. 자, 보십시오. 전매기한을 3년에서 1년을 줄었습니다. 팔고 1년 있다 다시 청약한다고 또 사고 또 팔고. 그게 2017년, 2015년인가 제가 강남구 자곡동에 있을 텐데요. 그때 이제 위례 신도시로 사가지고 분양받고 청약해서 청약 당첨되고 그걸 피받고 팔고, 그때 다운 객수가 비일비재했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이었죠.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그 세무 쪽 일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날라다녔습니다. 노무현 정부 때 못했던 거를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그 비리가 엄청 많았거든요. 이게 분양가 전매 제한 기간 완화시켜주는 건요, 진짜 투기하라는 겁니다. 대출받고 가계대출도 많이 많아졌고요. 단기 보유 양도세 완화도 해줬습니다. 이번에 올라갔잖아요. 1년 미만 50% 40% 줄어든 거예요. 이게 뭐예요? 투기하라는 뜻이에요. 자, 대단하죠. 그리고 취등록세 감면해주고, 그때 미분양 주택 아파트 양도세 면제, 이게 뭐냐면 우리가 줍줍이라고 합니다. 줍줍. 줍는다고 했는데 우리 일반 사람들은 잘 몰라요. 돈이 많으신 분들은 이 미분양 주택을 양도세를 면제해 준 거예요. 아예 투기하라고 그냥 아예 그냥 떠붙인 거죠. 대단하신 분이죠. 이런 게 향 10년에서 8년 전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에 그때 다 했던 겁니다. 대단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 중개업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해주면 되게 좋아요. 왜냐 활발히 이제 부동산이 움직이니까. 근데 이게 나중에 역효과가 오는 겁니다. 진짜 양극화가 너무 심해지는 겁니다. 이 결과가. 왜 없는 사람은 먹고 살기 바쁘니까 관심이 없는데 있는 사람은 워낙 부동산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리고 자기 세무사 따로 있을 테고 부동산 관리해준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이 가만히 놔두겠어요? 사라고 하지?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요. 그렇지 않은 사람과 그 양극화가 엄청 심해진 겁니다.
제가 이분을 싫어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것만 봐도 팩트인데요. 자, 전월세 시장 안정과 주택시장을 정상화시킨다는 명분 아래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를 배제해줬습니다. 그러면 다주택 보고 집 더 사라는 거죠. 아, 배제는 연장을 해줬죠. 그리고 취득세 감면해주고요. 근데 분양가 전매 제한을 완화시켜준 겁니다. 저번에 10년에서 7년, 그리고 나중에는 분양가 전가에서 1년까지 줄어들었습니다. 그냥 투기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매입 임대사업자 세제도 지원해줬어요. 그러니까 있는 사람이 더 많은 벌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줬던 거죠. 제가 적어놓은 게 있는데, 이명박 정부 부동산 정책은 정말 진짜 안정화를 위한 정책이었을까요? 아니면 대한민국 전체의 투기화를 위한 정책이었을까요? 뭐 요즘 얘기 나오잖아요. 그동안 이제 해왔던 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나온 거 보면 단군 이래 최대 사기꾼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진짜 우리나라의 온갖 곳간을 빼먹었다는 게 나중에 나왔는데, 자기 전문이 이제 부동산이 아닙니까? 건설이니까. 그럼 4년 동안, 5년, 4, 5년 동안 국민들의 귀와 눈을 가로막고 있었던 거잖아요. 언론을 막으면서. 언론을 장악한 이유가 그겁니다. 이제 광우병 사태 보면서, 아, 이거는 언론을 장악해야 되겠구나. 그러면 이제 박근혜 정부 때까지 간 거죠. 이러면서 이렇게 부동산을 이제 이제 부동산에 관심 있게 하고 부동산 세제해주고, 그리고 이제 박근혜 정부도 그랬지만은 이 두 정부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빚내서 집 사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명박 정부 때도 그랬지만 가계부채가 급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명박 정부가 이제 부동산 정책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이제 다들 인터넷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그때 대규모 미분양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당연히 전세난이 일어나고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재정 악화로 이제 막을 내린 겁니다. 이명박 정부가. 보시면은 연도별 아파트 착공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세난이 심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도 전세 뭐 말 많잖아요. 기자분들 막 제가 매일 매일은 아니지만 이틀이나 3일 한 번씩 제가 부동산 헤드라인 뉴스를 브리핑하지만은 온갖 기자들이 뭐 기레기들이죠. 그냥 정부의 비판밖에 없습니다. 그 전에 있는 거는 왜 얘기를 안 할까요? 전에 있던 거 이명박 박근혜 때 잘못했던 거 지금 똥치고 있는 거를 얘기를 안 합니다.
이런 현상이 벌어졌어요. 자, 그럼 제가 그동안 있었던 것만 팩트만 말씀드린 거잖아요. 그러면 이명박 정부와 문재인 정부가 뭐가 틀린지 하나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저 설명드리면, 여기네요. 다주택자 이제 양도세 중과 배제를 연장해 줬잖아요. 근데 문재인 정부 와서는 양도세 중과 실시했습니다. 이거를 안 하면은 투기가 일어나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정반대입니다. 자, 분양가 전매 제한을 완화시켜줬어요. 1년까지 완화시켜줬잖아요. 10년이었던 게 7년, 나중에는 1년까지 갔습니다. 분양가 전매 제한을 강화시켰습니다. 필요합니다. 안 그러면 투기가 일어나니까. 매입 임대사업자 세제 지원. 솔직히 매입, 우리말대로, 보통 요즘 임대사업자 많이 추진하잖아요. 주택임대사업자 하라고요. 그때 많이 했던 게 뭐냐면, 이런, 큰 세대수보다 오피스텔 그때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이명박 정부 때 들어온 게 도시형 생활주택하고 오피스텔을 엄청 많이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리고 해서 대우건설이 좀 많이 살아났어요. 푸르지오가. 그때 어떤 걸로 해가지고 이 건설사들이 돈을 벌었냐? 원룸을 하나 오피스텔 하나 사요. 근데 보통 옛날에는 일반 사업자하고 거기 미등록밖에 없었어요. 주택임대사업자를 하면 3채 이상 해야 되는데 한 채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주택임대 해서 오피스텔을 하나 몇 채를 상관없습니다. 오피스텔을 분양받아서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하게 되면은 취등록세를 아예 면제해줬습니다. 그러더니 너도 나도 사게 된 거예요. 취등록세가 안 나오니까. 그런 세제 지원을 해줬습니다. 뭐 있으신 분들도 세제 지원 들어갔겠죠? 보십시오. 매입 임대 사업자 등록 의무화시키면서 좀 강화시켰습니다. 왜냐면 투명화시키면서 세금을 낼 건 내고 거기에 맞지 않은 사람, 당연히 그 조건이 안 맞는 사람은 돈을 안 내겠죠, 세금을. 이게 바뀐 겁니다. 그리고 취득세 감면해준 거를 취득세 증가시켰습니다. 그때 취득세 매입 임대사업자, 주택 임대사업자 하신 분들은 오피스텔이나 도시형생활주택 같은 경우 취득세 안 냈거든요. 취득세를 높였습니다. 어차피 부동산을 사면은 취득세를 내야 되잖아요. 이런 걸 다 해줘버리면 투기만 일어날 수밖에 없는 세상입니다. 자, 제가 이게 반대로 저도 중개업을 하니까 이게 낫겠죠. 중개업 할 때 이게 더 좋습니다. 근데 그 형평성, 공정성은 이게 다 사라지는 겁니다. 있는 분들이 더 나은 세상이 되는, 없는 분은 더 어렵게 되는 그 양극화가 더 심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완전히 반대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팩트만 설명드린 겁니다. 이런 그 경기가 어렵다고 해서 본인이 부정, 비리, 그러니까 나와 있는 그 제가 팩트만, 그 비리 일어났던 게 많잖아요. 부정부패 했던 거. 그걸 다 눈 가리고 앙호하려고 부동산으로 푼 겁니다. 그게 박근혜 정부 때까지 이어온 거고요. 저 부동산 하면서요, 뒤에 보면 다운이나 이런 거, 뭐 빌리비제, 뭐 상속증여, 편법 숱하게 봤습니다. 그때 날라다닌 사람이 세무사예요.
엄청났습니다. 그게 투명화시키자고 하는 게 문재인 정부입니다. 언론이나 그 부동산 이제 뉴스 같은 거 보면 기자들이 까는데요. 진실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진실을 덮을 수가 없어요. 후에 정확하게 나중에 후에는 정확한 평가가 나오겠지만은 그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일어났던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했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온 겁니다. 더 양극화가 심해진 거고요. 오늘은 그 일부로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박근혜 정부로 해가지고 제가 나왔던 내용으로 팩트 이야기만 전달드리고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왜 아파트 가격이 폭등이 됐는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